네, 저희 오늘 같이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저희 성경 말씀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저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이번 2023년도 이제 원단 메시지 이제 1강의 말씀을 저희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말씀에 나온 것처럼 이 마가다락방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했던 이 하나님의 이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시간표가 임했습니다. 주님의 성령께서 충만하게 이제 임재하고 불같은 바람 같은 성령의 충만함이 각 사람 위에 임하고, 그래서 이제 이 마가다락방의 사람들에게 15개의 나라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것이 성취가 되고, 그 하나님의 말씀, 살아 성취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베드로가 증언을 하죠. 요엘 선지자가 예언한 것이 성취되었다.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에게 물붓듯 부어주리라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 성취가 되었다. 그러면서 복음이 전파되고 구원의 문이 열리고 현장의 변화가 되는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이 마가다락방의 제자들이 전부 다 들어갔습니다. 사실은 사도행전 1장에 언약을 붙잡고 오로지 기도했던 거는 어떻게 보면 그 이제 24의 시간표죠. 언약 잡고 24 속으로 들어갔던 이런 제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쭉 이렇게 들어가게 됐는데요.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도 올 한 해 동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 속에 들어가는 그런 응답을 주셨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수첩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응답 25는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의 축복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축복을 받은 초대교회는 위기 속에서 근본을 찾아내고 하나님 나라의 25 능력을 믿음으로 절대 불가능에 도전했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빠짐없이 전부 다 이렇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실제 하나님의 시간이 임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임하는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위기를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은 문제를 허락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초대교회도 어마어마한 위기의 시간표 속에 있었습니다. 이제 이들이 원치 않았는데 유대인들이 핍박을 했고요. 그리고 로마의 황제들이 죽일 듯이 핍박을 했던 그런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근데 이 속에서 한 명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들어갔던 하나님의 사람들은 전부 다 근본을 찾아내는 겁니다. 정말로 그렇죠. 저희가 이제 문제와 위기가 오면 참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문제와 위기를 딱 만났을 때, 하나님, 이 한 단어를 하나님 앞에 딱 하는데, 다 하나님과 내가 그렇게 수많은 기도를 할 때 그렇게 뭔가 이렇게 연결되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없을 때도 있었는데, 문제와 위기 속에 하나님 한마디로 하나님을 딱 바라볼 때, 그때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문제와 위기 딱 앞에 서면 그렇죠, 모든 사람들의 진짜 중심이 다 드러나게 되죠. 정말 복음을 향한 것인지, 진짜 그리스도의 오직이 맞는지, 진짜 내 인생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이 맞는지. 문제와 위기 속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근본을 찾아내게끔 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25 능력 속으로 들어가게 하심을 믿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도 한 해 동안 하나님이 이 응답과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셔야만 합니까? 문제와 위기를 허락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25시간 속으로 들어가는 하나님의 일꾼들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왜 일으키셔야만 합니까? 여기 그 다음 서론에 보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네피림이 문화와 경제, 후대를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사실은 교회는 다 빼앗겼습니다. 사실 지금 창세기 3장 나를 가지고 창세기 6장 육신 중심으로 네피림 운동하는 수많은 단체들이 완전히 악신 충만한 그런 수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의 문화를 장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뭐 영화나 그런 어떤 뭐 드라마, 콘텐츠 이런 것에도 은근히 기독교 비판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3장의 나중심을 굉장히 많이 강조합니다. 나중심, 그리고 뭐 판타지의 세계, 어떤 영웅들의 세계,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런 쪽으로 어떻게 되냐면요, 모든 경제가 전부 다 따라갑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모든 후대들 문화가 이렇게 전부 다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 예배하고 조금 잘하면 현장 가서 다락방으로 한 번 더 만나고 그러는데 후대들은 여기에 24를 합니다. 핸드폰을 들고 요즘에는 이제 그런 말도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그래도 막 컴퓨터 게임 하고 막 이러다 보면 컴퓨터 게임 뭐 아무리 많이 해도 막 8시간, 10시간 뭐 이것도 되게 많이 하는 건데요. 4시간. 근데 요즘에는 핸드폰을 들고 핸드폰을 놓는 시간이 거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너가 뭐 몇 시간을 한다 뭐 그런 단어 자체가 이제 의미가 아예 없는 이제 그런 시대가 되었다고 하고요. 오히려 집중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어색하다고 합니다. 요즘 세대의 많은 후대들에게. 그만큼 이 네피림 운동하는 사람들에게 문화를 다 빼앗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경제와 우리의 후대들도 전부 다 빼앗긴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들어가야만 하는 이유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절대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서 근본을 회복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절대 불가능 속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몰아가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근본을 완전히 회복시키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몰아가시는 겁니다. 먼저는 요셉이 그랬습니다. 사실은 그렇죠. 어릴 때 해와 달과 11별이 절을 하는 그 꿈을 요셉이 가정에서 꾸었습니다.
사실은 가장 어릴 때 그 동생 이제 베냐민을 낳다가 이제 어머니가 돌아가시죠. 그리고 10명의 형들이 이제 요셉을 미워하고 괴롭힙니다. 근데 저는 그런 상황 속에도 아버지가 들려준 그 언약을 붙잡고 요셉이 가정에서 기도하면서 해와 달과 11별이 절을 하는 꿈을 꾸죠. 사실은 저는 그것만 해도 참 너무 대단하다. 진짜 이런 렘넌트가 있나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하나님은 그런 요셉을 이제 구덩이에 던지시고 노예로 팔려가게끔 합니다. 저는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 아, 정말 이러면 진짜 신앙 고백, 믿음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 얼마나 될까? 그렇잖아요. 세계복음화의 꿈을 꿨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나는 꿈을 꿨는데 노예로 팔려가고 구덩이에 집어던지고 애굽 나라에 비참하게 노예로 와 있고, 거기 보면 성경 말씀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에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완전히 끝난 것 같은 상황에서 요셉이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완전히 들어가게 되죠. 나중에 바로 왕 앞에 섰을 때 바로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자를 내가 본 적이 없다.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도 마찬가지로 끝난 것 같은 절대 불가능의 시간표 속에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근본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우리를 몰아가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요게벳이라는 어머니가 그랬습니다. 모든 아이가 남자아이를 다 죽여야 되고 우리 이스라엘 백성은 노예가 되어 있고 태어난 내 아이는 남자아이입니다. 그 아이를 그렇잖아요. 역청을 바르고 나무진을 쌓고 해서 아이를 강물에 띄우고 띄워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요게벳이라는 엄마가 어떤 기도를 했을까? 과연 이 요게벳에 하나님이 회복시키신 근본은 어떤 거였을까? 자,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됩니다. 요게벳이 왕궁에 들어가서 이 아이를 만났을 때 이 아이에게 볼 수 있는 그 몇 년이라는 기간을 가지고 과연 무엇을 어떤 심정으로 전달했을까? 어떤 기도를 했을까? 하나님은 정말로 이 끝난 것 같은 상황에서 요게벳이라는 한 여인의 모든 근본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시간표를 이 요게벳이라는 한 여인을 통해 이스라엘 나라 전 민족에게 허락을 하십니다. 자녀 모세를 통해.
그리고 한 명의 렘넌트만 제가 더 보면요, 사실 다니엘이 그랬습니다. 다니엘서 1장 8절에서 9절에 보면 사실 모든 렘넌트들, 모든 신앙의 위인들이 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불가능 속으로 몰아가셔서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근본을 완전히 회복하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똑같이 이렇게 하십니다. 지금 이 시대에 이런 일꾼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포로가 된 다니엘, 그렇잖아요. 먼저는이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왕은 두 눈이 뽑히고 바벨론 나라까지 비참하게 끌려가야 되는 상황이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다 잃어버렸고, 수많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바벨론 나라의 멸망 위기 앞에 처해져 있고, 이때 다니엘이 뜻을 딱 정합니다. 저는 우상 제물을 손에도 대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성전을 바라보며 하루 3번 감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이 뜻을 딱 정합니다. 참 이때 다니엘의 심정이 어땠을까? 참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런 소수의 근본이 회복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들어가는 응답과 축복을 회복시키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렘넌트 7명은 기도 25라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가지고 완전 불가능에 도전하여 승리했습니다. 이 근본을 완전히 찾아낸 것입니다. 반드시 그렇습니다. 이렇게 서론에 나온 대로 영적으로 준비된 만큼 응답이 오고 흑암을 이기게 됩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준비된 만큼 나에게 있는 과거 운명, 모든 상처에서 전부 다 벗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내 근본이 그리스도로 뒤바뀐 만큼, 내 근본이 하나님의 것으로 뒤바뀐 만큼, 정말 너무 억울하고 힘들고 막막한 일을 만났는데 이제는 땅의 것을 바라보지 않고 막막한 상황을 쳐다보지 않고 하나님의 것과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나의 영적인 상태가 완전히 준비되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영적으로 준비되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25시에 응답이 옵니다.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이 한 해 동안에 이런 문제와 어려움을 통해 우리의 근본을 회복시키시고 영적으로 우리를 완전히 준비시키시는 2023년도가 되셨을 줄 믿습니다. 그때 본론의 응답은 따라온다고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본론의 응답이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응답입니다. 본론의 응답이 하나님의 시간표가 임하는 응답입니다. 첫 번째 어떤 응답입니까? 우리의 모든 과거가 최고의 발판으로 뒤바뀌는 응답입니다. 근본이 뒤바뀐 사람에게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서 뭐가 나옵니까? 결단 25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결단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든 과거가 최고의 발판으로 전부 다 뒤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죠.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하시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바꿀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계속해서 버릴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틀린 것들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올바르게 붙잡을 것, 올바르게 누릴 것, 이것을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실 진짜 근본이 바뀐 사람에게는요, 과거에 상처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과거의 문제가 우리에게 걸림돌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과거의 문제를 주시고 어려운 가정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진짜 맞지 않는 그런 사람을 허락하셔서 아, 나에게 복음을 회복시키셨구나. 정말 나를 하나님 앞에 세우셨구나. 하나님이 나의 근본을 뒤바꾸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기도하게끔 하셨구나. 나의 수많은 영적인 문제를 허락하셔서 하나님이 나에게 정말 근본을 뒤바꾸시고 이렇게 과거의 나처럼 어려움 속에 있는 현장에 죽어가는 사람들 앞에 나를 증인으로 세우셨구나. 이런 고백이 하나님의 시간 속에 들어간 모든 성도님들에게 당연히 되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기도 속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나를 향한 절대 계획이 나오는 겁니다. 모든 과거가 발판이기 때문에요. 모든 과거에 이유가 있기 때문에요. 이때부터 어떻게 됩니까? 이때부터 말씀이 편집되고 기도가 설계되며 현장이 디자인되는 25의 준비가 됩니다. 그쵸? 모든 과거에 걸리지 않고 하나님의 미션으로 결정한 사람은요, 그 속에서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편집합니다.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쌓아갑니다.
그걸로 계속 설계를 하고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현장을 살릴 수밖에 없는 디자인을 계속하게 됩니다. 이런 응답이 성도님들에게 있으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당연히 그렇습니다. 오늘이 최고의 누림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때 만들어지고 세워지게 되는 것이요, 나의 기도의 영적인 시스템입니다. 정말 기도가 되어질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편집되는 것이 나에게 가장 큰 행복이요 기쁨이 될 수밖에 없고, 이제는 과거에 매여 사는 것이 아니고 주님을 따라가는 삶이, 그 인생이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그것이 당연히 우리의 25시 시간 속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의 오늘의 최고의 누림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 행복하면요, 지속할 수밖에 없어요. 행복하면요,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저는 이제 렘넌트들이랑 같이 운동을 할 때도 항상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몸을 만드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행복하게 기도하는 시간이다. 운동이, 그렇죠. 운동도 행복해야 지속이 되죠. 그렇잖아요. 독서도 행복해야 계속 책을 찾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함께하는 게 얼마나 행복하고 기쁘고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의 시간 속에 모든 성도님들에게 당연한 영적인 시스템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와 오늘 함께 하시는 그 그리스도를 누리는 기도가 달라진다고 되어 있죠. 영세전에 계셨고 성육신하셨고 그분이 부활하셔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중에 재림주로 오시고 이 땅을 심판하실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지금 오늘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분을 누리는 것이 가장 행복한 삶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이 기도의 집중으로 모든 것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면 24 기도가 결국에는 되어질 수밖에 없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요, 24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가장 행복하기 때문에요. 24 주님 말고 다른 걸 내려놓는 것이 가장 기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성도님들에게 오늘이 최고의 누림이 되는 응답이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의 미래는 최고의 그림으로 뒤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돼 있죠. 사도행전 2장 17절 18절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에게 물붓듯 부어주겠다.
반드시 성취될 미래를 저희는 가고 있는 겁니다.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 성취될 하나님의 언약, 그거를 계속 누리는 것이 행복하고 감사하고 그 25 속에 최고의 그림을 성도님들께서 계속 그리시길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응답이 날마다 매일 올 수밖에 없고요. 237 치유 서밋의 그림과 응답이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 응답으로 작품으로 따라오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들어간 근본이 뒤바뀐 사람들은요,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나의 현장, 나의 업, 나의 교회 이 속에서 기도 속에서 오직을 계속 발견하게 됩니다. 내가 해야만 되는 나의 오직, 나 아니면 안 되는 나의 오직, 내가 이 땅에 존재하고 오늘 존재하는 나의 오직. 이 사람은 이런 말을 하고 저 사람은 저런 말을 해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오직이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이유가 있기 때문에요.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유일성이 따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재창조의 미래의 응답에 계속 도전하게 됩니다. 그렇죠? 이런 하나님의 시간을 누리는 사람은 이번 주 강단 1부의 말씀처럼 사람과 현장과 일에 매이지 않습니다. 이걸 뛰어넘는 24세계의 복음화를 향해 달려가게 됩니다. 2부의 말씀처럼 세상을 따라가지 않고 세상을 끌고 가게 됩니다. 모든 성도님들께서 이 응답과 축복을 누리는 또 오늘 하루 또 이번 한 해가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모든 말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문제를 주시고 위기를 주시고 불가능 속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셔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근본을 바꿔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시간 속에 우리의 모든 과거가 발판되는 것이, 우리의 모든 과거의 답을 찾는 것이 최고의 능력이요 응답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시간 속에 우리의 오늘이 주님과 동행하는, 영세전부터 계셨고 심판주로 오실 그 주님과 동행하는 모든 누림이 되는 것이 최고의 우리의 행복이요 기쁨임을 믿습니다. 우리의 미래가 성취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작품으로 우리의 미래가 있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시간 속에 들어가 모든 하나님의 시간표를 누리는 남은 2023년 그리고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